잘 팔 때는 한 일억씩 팔고요.
일억이요?
원래 이렇게 바빠요? 어, 또 들어왔네.
또 들어왔어요?
대전 둔산동에서 조기종의 양미각 운영하고 있는 조기종이에요. 중학교 때 일찍 학교를 그만둬가지고요. 배달로 시작해가지고 배달만 하면은 좀 비전이 없어 보여가지고요. 주방 일을 좀 많이 그래서 들어갔죠. 중국집 한번 도전했다가 장사가 안 돼서 폐업 한번 하고 다시 준비해가지고 십일 년도에 다시 오픈해서 잘 됐죠.
주문은 여기 메뉴잇에서 해주시면 돼요.
뭐예요?
로제 짬뽕이에요.
짬뽕에 로제가 있어요?
뭐 이것저것 연구하다가 어울리는 걸 찾다 보니까 어떻게 찾게 됐어요.
면은 직접 뽑으시는 거예요?
기계로 직접 반죽해서 사용해요.
맛이 다르나요?
훨씬 탄력도 좋고 맛도 훨씬 좋죠. 봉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기사님이 못 가실까봐. 메뉴잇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해요. 화면 터치감도 너무 빠르고요. 손님이 실수로 파손을 시켰더라도 무조건 무상, 무상교체예요. 사진도 찍어주니까요. 신경 쓸 게 없더라고요.
좀 부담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?
인건비보다 확실히 절감돼요. 무조건 만족합니다.